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사 년 하반기 미국 금리 인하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 금리 인하는 그런 악재인 것인가 아니면 호재인 것인가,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주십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미국 경제 엄청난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닙니까? 경기 침체 오니까 주가도 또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아, 금리 인하가 진행될 때 그러면 그게 호재로 작용될 것인지 악재로 적용될 것인지 그게 정말 궁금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주제로 오늘 경읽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플랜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플랜 자체를 바꾸는, 방향 자체를 바꾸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피벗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십이 년 엄청난 고물가가 등장했고 금리 인상을 대대적으로 단행했었는데, 또 미국 경제 같은 경우도 지난 여덟 번 연속 금리를 동결해왔습니다. 금리를 동결해왔던 것은 역시 긴축의 시대의 장기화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십이 년부터 금리를 인상했고 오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를 일 년 정도 동결해왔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한 방향대로 긴축적 통화정책, 금리 인상 기조 혹은 높은 금리의 시대를 향해 방향을 유지해왔다라고 보는데, 이제 그 긴축적 통화정책의 시대, 긴축의 시대에서 점차 완화의 시대를 향해 금리를 내려가는 통화정책 기조의 선회, 금리 인상에서 금리 인하로의 방향 전환, 금리 방향 전환, 즉 피벗의 시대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칠월 말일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아, 저도 즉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성명서상에서 파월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정말 많은 기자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한 시간여 동안 제가, 아, 모든 것을 듣고 결론 낸, 어, 핵심 키워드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표현을 했느냐? The time is coming. 시간이 오고 있다. 어떤 시간이냐면 to dial back. 그러니까 dial back의 시간이 오고 있다. 어떤 dial back일까요? That level of restriction. 지금의 금리는 충분히 제약적이기 때문에 제약적인 금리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는 dial back의 시간이 오고 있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a shift from a tightening to neutral bias. 결국 그동안에는 물가를 안정화하기 위해서 tightening을 해왔다면 이제 물가는 정상화되는 경로에 놓여져 있으니 고용을 챙기겠다, 경기를 챙기겠다. 이제 통화 정책의 주요 관심 포인트는 물가가 아니라 고용으로의 전환, 엄청난 변화가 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역시 이런 것들도 피벗을 보여주는 것이죠. 역시 저는 이 성명서상에서 가장 인상 깊게 남아있는 그 하나의 문구는 Both sides of its dual mandate. 이제 우리는 물가라는 책무도 중요하지만 고용이라는 책무도 중요하다. 두 가지의 책무를 다 임무를 완수하기 위한 방향으로 통화정책을 운용하겠다. 결국 물가만 숙제였었던 그런 시대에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 인상을 도입했고 제약적인 통화정책을 운용해 왔다면 이제 두 가지 mandate, 책무, 소위 고용이라는 책무도 지키기 위해서 조금 더 관심을 이쪽으로 이동시켜 나가겠다라는 파월 에프오엠씨 위원들의 아, 표현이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 미국의 기준금리는 제약적인가에 대한 질문부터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피씨이 기준의 물가 상승률, 또 근원 피씨이 기준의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대까지 현재 내려왔고요. 그리고 정책금리는 현재 오 점 오 퍼센트 상단 수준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 퍼센트 수준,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의 정책금리는 이미 물가 상승률을 이 퍼센트대까지 내려오는데 기여했겠지만 이 점 오에서 이 점 사, 이 점 삼, 이 퍼센트로까지 내려오는데 충분히 제약적인 금리로 작용해왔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사를 기록하고 삼을 기록한다. 그리고 이 점 일을 기록한다 라고 만약에 가정했을 때 물가 상승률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모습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그걸 디스인플레이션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 디스인플레이션이 진전되고 있는 가운데 물가 상승률이, 특히 근원 피씨이 물가 상승률이 만약에 이 퍼센트에 도래됐는데 그제서 금리를 인하하거나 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늦은 거죠. 물가는 물가대로 더 내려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디플레이션 현상에 빠질 수도 있고요. 물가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높은 금리를 도입했는데 그러면 이 높은 금리 때문에 실업률은 올라가고 고용은 더 충격이 있고 많은 실업자가 발생하고 경기는 더 위축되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목표치인 목표 물가 이 퍼센트에 부합하게까지 유도하는 노력은 필요하지만 이 퍼센트에 도달한 다음에 금리를 인하하는 것은 너무 늦은 것이 되겠죠. 그래서 너무 과도한 제약적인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는 없는 것이다.
충분히 물가 정상화에 영향을 미쳤다면 이제 오 점 오가 아니라 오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도, 오 퍼센트의 금리도, 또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도 충분히 물가를 안정화시킬 제약적인 금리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연준 위원들은 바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께 의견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특히 충분히 제약적인가라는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얼마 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청문회를 하지 않았었습니까? 청문회 할 때 청문 보고서를 제출해야 돼요. 그 청문 보고서에 가장 중요한, 아, 그래프를 하나 뽑아봐라. 바로 이겁니다. 그 청문 보고서에 담겨있는 그 그래프를 캡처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미국의 통화정책 기조, 어, 금리는 보시는 것처럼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운용되고 있지만 이게 제약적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적정금리는 무엇일까? 물가나 고용이나 경기나 금융안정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했을 때 최적의 금리는 무엇일까를 판단하는 여러, 어, 여러 모델들이 있습니다. 어, 테일러 룰이 가장 유명하고요. Adjusted Taylor Rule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 밖에 여러 룰을 가지고 판단을 해봤을 때 그 어떤 기준보다 지금 현행 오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가 더 높다라는 판단인 거예요. 그러면 미국의 금리는 지금 과도하게 높은 것인가? 과도하게 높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칠월, 팔월은 아닐지라도 구월에는, 물론 팔월에는 에프오엠씨 회의 자체가 없죠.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 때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이 미국의 기준금리는 정말 제약적인가라는 것을 판단하게 도와주는 것은 바로 물가예요. 물가를 봐야 됩니다. 근원상품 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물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또 주거 서비스와 비주거 근원 서비스를 합치면 근원 서비스 물가인데 주거 서비스 물가 상승률도 사 퍼센트를 향해 내려오고 있고 비주거 근원 서비스 물가 상승률도 사 퍼센트를 밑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면 이제 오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점차 금리를 정상화하는 오 점 이오 퍼센트, 오 퍼센트 혹은 중립금리 삼 점 오 퍼센트를 향해 점진적으로 금리를 정상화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하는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미국 경제, 지금 물가 부분은 봤는데 이렇게 미국 경제 상황을 봤을 때 정말 하드랜딩 올 것인가? 금리를 인하할 때쯤이면 정말 미국 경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국면으로 전개될 것인가? 그 질문, 하드랜딩 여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미국 경제는 이십삼 년 삼 분기, 사 분기 정말 엄청난 견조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이십사 년 일 분기 성장률이 일 점 사 퍼센트로 급격히 내려와서 상대적으로 어, 미국 경제 하드랜딩 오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을 많이 했었던 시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분기 성장률 그 속보치를 보면 이 점 팔 퍼센트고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좀 많이 조정된다 하더라도 이 퍼센트로 확정치가 발표된다 하더라도 미국 경제의 잠재 성장률을 고려하면 이 퍼센트 성장하는 이런 미국의 경제 성장률의 흐름이, 이런 흐름을 보고서 미국 경제가 하드랜딩 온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지 않을까 판단됩니다. 그럼 향후 미국 경제의 시나리오는 어떨 것인가? 이십사 년 일 분기 좀 주춤했고 이 분기 약 이 퍼센트 혹은 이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어, 기록하지 않을까, 확정치 기준으로는 그렇게 발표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분기 이십사 년 삼 분기, 사 분기는 미국의 잠재 성장률 약 이 퍼센트를 소폭 밑도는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십오 년 정도가 되면 다시 정상화되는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잠재 성장률만큼은 소폭 밑도는, 결국 오 점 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인상해서 물가 안정화를 위해 노력해왔다면 그 과정에 우리가 잃는 게 있겠죠. 뭔가를 얻는다면 뭔가는 잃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경기, 고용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경기라는 면에서, 어, 경기가 다소 침체되는 이런 침체를 제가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잠재 성장률을 소폭 밑도는 경기 흐름. 이거를 경기 침체 맞아? 뭐 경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의문이 제기될 만한 경기 침체, 마일드한 경기 침체죠. 소프트 랜딩에 가깝죠. 소프트 랜딩 현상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하고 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미국의 고용 부분도 걱정이 됩니다. 미국 고용시장 급격히 냉각되는 거 아닌가? 구조적으로 본다면 비농업 부문의 고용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고 실업률도 사 퍼센트대로 이렇게 치솟고 있습니다. 일 년 동안 가장 낮은 실업률을 보면 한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 그걸 훨씬 웃도는 수준으로 실업률이 좀 빠르게 상승하는 것은 고용시장 급격히 냉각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미국의 여러 경제 여건, 나머지 경제 여건을 보면 제조업 부문은 취약하지만 서비스 영역은 여전히 탄탄하고 서비스 영역에 있어서의 민간 소비도 여전히 탄탄하기 때문에 GDP 면에서 전체 고용시장이라는 면에서 실업자가 발생하고 실업률이 올라갈지라도 정말 여전히 완전 고용에 해당되고 연준이 추구하고자 하는 최대 고용 목표치, 그것을 여전히 밑도는 경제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하드랜딩 올 것이다, 강력한 경기 침체 올 것이다 라고 판단하기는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많은 분들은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강한 경기 침체가 시작되고 그러면 주가도 급락하는 거 아닙니까? 역사적으로도 그런 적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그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역사적으로 이천팔 년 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왔죠. 당연히 그때 주가가 급락하지 않았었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역시 팬데믹 경제 위기 왔죠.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로 엄청나게 역성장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경제 위기가 근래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경제 위기 왔었을 때 금리도 급격하게 떨어졌죠. 기준금리 인하했죠. 그리고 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왔을 때 주가도 급격히 조정되지 않았었습니까? 금리 인하와 경기 침체가 같이 찾아오고 주가도 조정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후행 관계가 좀 뒤틀렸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뜻이냐? 금리를 인하해서 경제 위기가 온 것이 아니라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했었던 거예요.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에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위기가 왔고 경제 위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자산시장에 대폭적인 조정이 있었던 거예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역시 팬데믹 선언하고 경제 위기 오고 엄청나게 경제가 마비가 되고 셧다운되고 주가도 조정됐었죠. 그런 일을 경험하면서 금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제로금리로 끌어내렸던 거죠. 이렇게 완화적 통화정책을 가동했었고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움직였었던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이 통화정책의 메커니즘 아니겠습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이유는 뭐예요? 금리를 인하하는 이유는 금리를 인하함으로써 기업들의 투자를 촉진하고 신규 투자, 신사업 진출을 투-, 촉진하는 거예요. 이 너무나 꺼졌던, 막혔던 선순환이 이제 끊겨버렸었던 그런 경제에서 선순환을 유도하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고, 금리를 인하할 때 기업들이 적극적인 투자를 유인시킬 수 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일자리가 생겨나고 실업률이 떨어지고, 그러면 고용 창출에 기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소득을 영위할 수 있으니까 소득이 늘어나고, 소득이 늘어나면 뭐예요? 소비는 소득의 함수니까 소득이 늘어나면 소비가 회복되죠. 나 자동차 사고 싶어요. 가전제품 사고 싶어요. 옷 사고 싶어요. 그러면 더 많은 자동차를 출시하기 위해서, 시-, 신차를 출시하기 위해서 더 많은 가전제품을 만들고 새로운 가전제품을 출시하기 위해서, 신상 옷을 어, 만들기 위해서 신투자 더 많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죠? 선순환이죠. 선순환을 못하는 경제 상황일 때 어떻게 하는 겁니까? 금리를 끌어내리는 거죠. 그리고 금리를 끌어내려서 선순환을 유도하는 거죠. 결국 지금 보여드렸던 미국의 경제의 선순환, 선순환이 멈췄던 상황, 이천팔 년, 구 년 금융위기 때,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위기 때 그런 선순환이 끊기는 걸 보면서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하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 경제 위기 상황에 주가가 떨어지고 그러고 나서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선순환을 유도하기 위해서 완화적 통화정책, 금리를 인하하는 액션을 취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완화의 시대가 왔네? 금리가 떨어졌네? 대거 시장으로 돈의 이동이 있으면서 이후에 시간적 격차를 두고 주가가 상승하고 집값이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준금리 인하 시 강한 경기 침체 오는가? 아니라는 거죠. 경기 침체가 왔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라고 어, 이 순서를, 배열을 좀 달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금리 인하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의 금리 인하는, 캐나다의 금리 인하는, 또 우리나라의 금리 인하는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정상화인 것이다라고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세계 각국은 중립금리를 향해, 물론 그 중립금리는 해당 국가의 중앙은행이 결정을 하겠지만 그 중립금리를 향해 오 점 오 퍼센트의 금리는 너무 높아. 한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금리를 인하할 거야. 영국도 마찬가지, 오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는 너무 높아. 어쨌든 금리를 점진적으로 인하해서 중립금리 약 삼 퍼센트대를 향해서 어, 낮춰나갈 거야. 유로존도 마찬가지, 스웨덴도 마찬가지, 스위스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일본은요? 일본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본 같은 경우도 일본의 마이너스 금리는 너무 낮아, 제로금리 너무 낮아. 그래도 한 영 점 오, 영 점 육 퍼센트를 향해 금리를 정상화해야 되지 않겠어? 저마다 세계 각국이 정상적인 금리를 향해, 그 중앙은행이 생각하는 중립금리를 향해 금리 정상화, 통화정책 정상화 기조인 것이지, 경제위기가 와서 너무나 극심한 경기 침체가 와서 서둘러서 금리 인하하는 것이 아닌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의 성격이 다른 것이다. 경제 위기 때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한 그런 통화정책 기조로서의 금리 인하라기보다는 금리 정상화라고 여러분 인식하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엠에프도 세계 각국은 중장기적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세계 각국이 생각하고 있는 중립금리를 향해 매우 점진적으로 서서히, 급할 것 하나도 없는 거예요. 강한 경기 침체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급할 것 없이 점진적으로 상황을 봐가면서 데이터를 봐가면서 물가와 고용지표를 봐가면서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해 나가는 것이고, 점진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는 과정에서 고용시장이 다시 회복되거나 어, 많은 기업들이 신규 투자를 더 적극적으로 투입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경기 침체도 막고 물가는 물가대로 잡는 중립금리를 향한 금리 정상화 기조로 여러분이 지금의 피봇의 시대를 평가해 보시면 어떨까 의견을 드리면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